아, 물론 저나 우리 발달장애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바라는 건 되게 큰 거는 사실 아닌데요. 그쵸? 네, 안녕하세요. 어, 자폐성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는 우빈이와 함께 살아가는 우빈이 아빠입니다. 여러분들 맘앤대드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자녀를 보호하고 양육해야 되는 부모들이 자녀를 죽이려고 하는 내용인데요. 가정을 이루고 자신의 삶을 기꺼이 희생하며 아이를 위해 살았던 부모들이요, 자신의 꿈과 그런 여러 가지의 하고 싶었던 일들을 아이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그런 것들 가운데 절규하면서 아이들을 죽이는 내용입니다. 영화의 완성도를 떠나서 그 부모가 자신의 삶 가운데의 억울함을 아이들 탓으로 돌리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니까 뭐 제가 관계를 맺는 모습들, 그리고 또 발달장애 아이들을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이 생각해볼 부분들이 좀 있는 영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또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솔직히 저도 가끔 아들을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요, 삶 가운데 왠지 모를 억울함들이 나타나는 건 사실입니다. 십 년 동안 더 느리고 폐쇄적이고 그래서 함께 더 붙어 있어야만 되는 그러한 어, 아이를 키우다가 비장애 아이를 키우는 관계들, 그 부모님과 아이들의 관계들을 바라보면은요, 뭔가 내 삶 가운데에 더 화가 나기도 하고 깊은 우울에 빠지기도 하고요. 정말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거든요. 어, 해야 되는 것들도 분명히 있다고 여기고 억울한 느낌이 듭니다. 사실 그 억울함과 분노는 일방적인 희생을 제가 하고 있다라는 그런 가치관 속에서 생겨나는 것 같아요. 거기에 따르는 보상 심리가 분명히 저에게 있다라는 거죠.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향해서 폭발하고 분노하는 여러 이유들이 있는데 어, 대부분은 자녀들을 위해서 내가 이만큼을 희생했고 그 희생하는 데에 따르는 노력 대비의 가치가 부모에게 충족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이거는요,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넘어서 친구와의 관계든 부부와의 관계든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이 되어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의 희생은 여러분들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맞긴 맞는데요. 그 삶을 희생으로 보느냐 아니면 사랑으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나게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우리는 대부분 사랑은 희생이다 라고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게 참 어렵다라고 느껴지고 막 사랑을 내가 쏟아 붓고 있지만 쏟아 부으면 뭔가 거기에 따르는 힘듦과 억울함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다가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니까 참아야만 한다. 사랑하니까 내 것을 기꺼이 버릴 수 있어야 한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니까 내 것을 희생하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관계 속의 사랑이 그래야만 돼 라고 하는 그러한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저 오늘 사랑에 대한 이런 오해들이 조금 풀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관계 가운데의 사랑은 한쪽 관계가 일방적으로 희생을 해서 끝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아이를 위해 목숨까지 내버릴 수 있다고 생각들을 다 하고 있죠. 그게 부모의 사랑이라고 여깁니다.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건 목숨을 버릴 수 있다라는 그런 사랑은요, 진짜로 내 삶을 다 내놓을 수 있어, 다 내놔 라고 이야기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대가가 없는 사랑을 얘기하는 거죠. 대가. 죽을 수 있어. 죽기까지 사랑한다라는 건요, 단순히 죽는 것이 아니라요, 내가 사랑을 주고 있다고 여기는 그 대상 가운데에서 다시 그 사랑을 내가 되돌려 받을 수 있어 라는 기회를 포기하겠다라는 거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죽는 것이 다가 아니라 주는 것으로 만족하고 받는 것에 대한 기대가 없을 수 있어 로 끝나는 것이 사실은 진정한 나의 모든 것들을 나의 목숨을 다해 사랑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한다라는 참 의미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목숨, 뭐 죽음도요, 내가 희생을 하면서 사랑을 하고 있다는 그런 억울함과 내가 준 것만큼의 사랑을 보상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이라는 겁니다. 내가 버려야 되는 목숨과 죽음이라는 것이요. 진짜 죽으라는 게 아니고요. 그거 너무 무섭잖아요. 내가 죽어야지 아이를 사랑하는 건가? 어, 여러분, 진짜 사랑은 그렇게 억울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줬으면 그걸로 끝인 겁니다. 그게 사랑의 방식이죠. 어, 사랑을 단순히 희생으로만 여기고 억울해하지 않고요, 보상을 원하지 않는 것, 당장 우리가 우리 부모님께 받은 그 은혜도 다 갚을 수가 없는 것들을 여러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자꾸 나를 버리는 것만 사랑이라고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랑을 실컷 주었다면 그건 그걸로 끝나는 거죠. 쿨하게. 대신 더 많이 줄 수 있는 게 어른이고, 준 걸로 만족할 수 있는 게 부모인 거고, 어, 사랑을 주는 것이 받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을 때, 사랑에서 무엇인가를 내가 주었다는 그 인식마저 지워버릴 수 있을 때 진짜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어, 최근에 갖게 됩니다. 자꾸 무엇인가를 바라고 내가 준 사랑을 모두가 알아주기를 바라는 자리에 있다면 미안하지만 진짜 사랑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이만큼 너희들을 위해 사랑했는데, 희생했는데 너희는 이런 것밖에 나한테 못해줘? 이건 계산적인 사랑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는요, 그 사랑의 대가가 온전히 나에게 돌아오지 못한다고 여겨질 때 그 억울함과 분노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고요. 아름다운 관계들을 마치 내 걸 뺏어가는 마귀, 막 사탄 그런 관계로 여겨지게 되면서 결국은 관계의 단절로밖에 나갈 수 없어짐을 우리가 찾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진짜 사랑은요, 대가 없는 사랑이라는 거, 그런 대가 없는 관계 가운데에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게 오늘 드리고 싶은 키포인트긴 합니다. 어, 여러분들, 저희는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우리가 발달장애 힘든 아이들을 키우고 있지만 우리가 그 희생 가운데에서 무엇인가를 굉장히 바랬던 그런 거래를 하면서 사랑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는지요? 아, 제가 그래서 저는 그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많이 안 그러셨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저나 우리 발달장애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바라는 건 되게 큰 거는 사실 아닌데요. 그쵸? 그냥 자기 스스로 뭐 학교에 갈 수 있고 뭐 원하는 데 갈 수 있고 학교나 관계 가운데에서 선생님과 친구들 사이에서 버림받지 않을 수 있으면 좋겠다. 우리가 죽은 다음에 남겨진 그 아이들이 밥이나 잘 챙겨 먹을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아이보다 하루만 더 하루만 더 내가 늦게 죽고 싶다. 어, 그런 가, 그런 바람들이 사실은 대부분일 텐데, 그쵸? 근데 그건 그거고요. 지금 당장을 봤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빨리 발전을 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보여져요. 다른 아이들은 막 쑥쑥 크는데 아무리 가르쳐도 아무리 돈을 투자하고 시간을 투자해서 아이들이 뭐 좋아지는 것 같다가도 또 무너지고 막, 예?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저 멈추지 않는 상동행동들 왜 안 되는 걸까라는 그 절망감 가운데에서 항상 아이에게 붙어있고 희생해야 되는 나의 인생들이 억울한데 그 상황들이 억울해지지 않았으면 가장 좋다라는 거죠. 지금 당장의 모습 가운데에서는요. 어렵지만 아이에게 오는 그런 피드백들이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수준이 아닌 경우들이 사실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억울하고 막 분노가 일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게 또 우리들의 모습이잖아요. 우리 아이들을 진짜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만은요, 이 상황 가운데에서 진짜 사랑하는 것이 받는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랑을 주는 것으로 그냥 만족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어려운 사랑을 진짜로 해내시고 계신 진짜 멋있는 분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대단하시다라는 거죠. 훌륭하신 부모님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유일한 러브 시나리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저랑 비슷한 상황에 계신 그 부모님들을 항상 떠올리면서 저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